살짝 그냥
옛날에 빠지는 것도 그러는 이 정도면 양반이요.
이게 저기야. 이렇게 하면 만약 쓸치면
아빠 여기 너 아예 맞아.
어!
여기 안 밟고 안 밟고 어떻게 올라가는지.
아니 그렇게 첫 줄을 잘 위해.
있잖아.
첫 줄, 첫 줄을 잘 위해.
만약에 이렇게 막 두, 뜨는 데 있잖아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여덟.
이렇게 뜨는 거 있으면 그냥 발로 밟으라고.
아, 열 개 못 놓네?
내가 좁다고 했잖아요. 아버지. <laughs> 하나, 둘, 셋, 넷.
불났다.
그래서 일곱, 여덟 개요. 그냥 아홉 개까지 놔. 저쪽으로 붙여서. 아홉 개는 놔야 돼.
조금, 조금만, 조금만, 조금만.
밀어봐.
열 개를 놓아야 하는데.
열 개는 내가 좁다고 했잖아요. 정말. 그래서 내가 상자, 빈 상자 가져와서 재봤던 거 아니야. 재려고. 근데 아버지 괜찮다고 했잖아. 다 괜찮대. 하나 더 봐. 여기가 좁아. 저기는 좀 넓어지고.
어떻게 열 개 놓네.
아홉 개. 하나, 둘, 셋, 넷. 일곱, 여덟, 아홉 개요. 하나, 둘, 셋, 넷.
아, 열 개는 놓을게요.
아홉 개, 아홉 개로 와.
아, 여기만 그래요.
그냥 아홉 개로 가. 이게, 봐봐, 대박.
이거 열 개 놔.
대박.
가만있어, 이거 잘 놨어?
예. 올려놔봐. 남네.
이거 열 개 놓는다고 열 개 더 놔.
일단 여기는 좁으니까 저기 가서 넓은 데서 놔. 여기는 좁으니까 어쩔 수 없어. 나 여기서. 일단 이제.
너무 크다, 너무 커.
그러니까 좀 여유 있게 찾아, 다음부터는. 너무 딱 맞게 하지 말고 내가 해마다 좀 여유 있게 찾아보잖아.
아니, 저기가 두 개 치고서도 여기가 시다.
여기도 한번 재봐. 이거 가져와봐. 여기도. 한번 재봐, 이걸로.
아니, 발락, 발쪽으로 잡은 말어.
<laughs> 재봐요.
여기랑 여기랑 대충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발짝.
다섯 발짝이요. 한 발자국.
다섯 발짝이면 돼.
말로.
서너 개씩 날려야 되는 거야. 세 개씩. 세 개씩.